드넓은 바다 위, 바람 부는 곳이라면 어디든 그의 깃발이 나부꼈습니다. 한반도의 작은 섬 완도에서 시작하여 중국과 일본을 아우르는 거대한 해상무역 제국을 건설했던 사나이. 그의 이름은 장보고, 역사 속에 살아 숨쉬는 전설적인 해상왕입니다. 오늘 우리는 역사의 파도를 넘어 바다를 지배했던 한 영웅의 이야기를 더 깊숙이 따라가 봅니다. 신라의 미천한 출신에서 동북아시아의 바닷길을 장악한 거상으로, 그리고 비극적인 최후를 맞이한 그의 드라마틱한 삶. 과연 그는 어떤 꿈을 꾸었고 무엇을 남겼을까요? 지금부터 장보고의 발자취를 따라 떠나는 길고도 위대한 여정을 시작합니다. 이 여정은 단순히 한 인물의 생애를 넘어 고대 동북아시아 해상 무역의 흥망성쇠와 시대의 흐름을 이해하는 중요한 단서가 될 것입니다. 서기 팔 세기, 신라는 황금빛 불국사의 아름다운 문화를 꽃피우고 찬란한 예술을 자랑했지만 그 화려함 뒤에는 골품제라는 견고하고 폐쇄적인 신분 질서가 그림자처럼 존재했습니다. 태어나는 순간부터 사람의 운명이 결정되는 이 엄격한 사회에서 재능과 능력은 신분의 벽 앞에 좌절되기 일쑤였습니다. 장보고, 그의 본명은 궁복 또는 궁파, 활을 잘 쏘는 사람이라는 뜻을 가진 이름처럼 그는 어려서부터 비범한 무예와 뛰어난 지략을 자랑했습니다. 남다른 기개와 재능을 지녔음에도 불구하고 그의 신분은 육두품에도 미치지 못하는 미천한 평민이었습니다. 아무리 능력이 뛰어나도 신분 때문에 중요한 관직에 오르거나 자신의 뜻을 펼칠 수 없는 현실에 그는 깊은 좌절감을 느꼈고 점차 신라의 좁은 틀을 벗어나 더 넓은 세상을 향한 꿈을 키워나갔습니다. 장보고는 더 이상 신라의 한계를 벗어나 새로운 기회를 찾고자 결심했습니다. 그는 오랜 친구인 정령과 함께 드넓은 바다를 건너 당나라로 향합니다. 당시 당나라는 세계의 수도라 불리던 장안을 중심으로 전 세계의 다양한 상인과 학자, 기술자들이 모여드는 명실상부한 국제적인 대도시였습니다. 이곳은 신분이나 혈통보다는 개인의 능력과 실력을 중시하는 매우 개방적이고 역동적인 분위기였습니다. 장보고는 이러한 분위기 속에서 당나라 군대에 입대하여 자신의 타고난 무예와 지략을 마음껏 펼쳤습니다. 그의 탁월한 활솜씨와 뛰어난 전술적 안목은 곧 인정을 받았고 불과 이십 대 후반의 젊은 나이에 천 명의 병사를 지휘하는 무령군 소장이라는 고위직에 오르게 됩니다. 이는 당시 외국인으로서 오를 수 있는 최고의 군사직위 중 하나였습니다. 미천한 신분 때문에 고향을 떠나야 했던 청년은 낯선 땅 당나라에서 군인으로서 성공의 첫발을 내딛었을 뿐만 아니라 장차 거대한 해상 제국을 건설할 자신의 잠재력을 발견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는 이곳에서 넓은 세상을 보고 다양한 문화를 접하며 미래를 위한 값진 경험과 지식을 쌓아나갔습니다. 당나라에서 승승장구하며 안정적인 삶을 살아가던 장보고는 우연히 충격적인 현실을 목격하게 됩니다.
당시 동북아시아 해상에는 무법천지의 해적들이 횡행했으며 특히 당나라와 신라, 일본을 오가는 무역선과 순박한 백성들이 이들의 주요 표적이 되었습니다. 해적들은 신라인들을 무차별적으로 납치하여 중국 각지의 노예시장에 팔아넘기는 참혹하고 비인간적인 만행을 저지르고 있었습니다. 같은 신라인으로서 그는 이러한 비극적인 소식을 접하며 깊은 분노와 슬픔을 금할 수 없었습니다. 그는 더 이상 자신의 안락한 성공만을 추구하며 이 비극을 외면할 수 없다고 판단했습니다. 장보고는 자신의 모든 것을 뒤로하고 피폐해진 고향 신라로 돌아가 이 참혹한 현실을 끝내기로 굳게 결심합니다. 그의 가슴 속에는 조국과 동포를 구하겠다는 뜨거운 애국심과 강한 책임감이 불타올랐습니다. 팔백이십팔 년 장보고는 망설임 없이 신라로 돌아와 흥덕왕에게 직접 찾아가 간청합니다. 그의 제안은 단호하고 명확했습니다. 신라 백성들이 해적들에게 무참히 납치당해 노예로 팔려가는 것을 막으려면 바다를 철저히 지킬 강력한 군사 거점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장보고의 간절하고 설득력 있는 제안에 흥덕왕은 깊이 공감했고 완도에 위치한 전략적 요충지인 청해의 군사기지, 즉 청해진을 설치할 것을 흔쾌히 허락합니다. 단순히 허락하는 것을 넘어 흥덕왕은 장보고의 비범한 능력과 충심을 높이 평가하여 그에게 군사 일만 명을 내어주고 청해진의 모든 군사적, 행정적 권한을 총괄하는 청해진 대사라는 막중한 직위를 부여했습니다. 완도의 굳건히 자리 잡은 장보고는 부여받은 권한과 병력을 바탕으로 본격적으로 해적 소탕작전을 펼치기 시작했습니다. 그의 군대는 철저한 훈련으로 다져진 강인함과 뛰어난 전술로 무장했으며 바다를 휩쓸며 해적의 근거지를 하나하나 소탕해 나갔습니다. 그 결과 놀랍게도 불과 일 년 만에 동북아시아 바다에서 해적의 그림자를 완전히 지워냈고 평화롭고 안전한 바닷길을 열었습니다. 이는 단순히 해적을 물리친 것을 넘어 해상무역의 새로운 시대를 열었음을 의미했습니다. 이제 위험천만했던 바닷길 위로 안전과 번영의 물결이 일기 시작했습니다. 장보고는 해적 소탕으로 바다를 안정시킨 것에 결코 만족하지 않았습니다. 그의 비전은 훨씬 더 원대했습니다. 그는 청해진을 단순한 군사기지가 아닌 거대한 해상무역의 중심지로 탈바꿈시키려는 야심찬 계획을 추진했습니다. 청해진은 곧 신라, 당, 일본을 잇는 삼각 무역의 허브 역할을 하며 막대한 부와 권력을 쌓아올리는 전초기지가 되었습니다. 이곳은 마치 오늘날의 종합무역상사와 같았습니다. 신라의 자랑스러운 특산물인 인삼, 금, 은이 중국의 비단, 도자기, 서적, 약재 등과 활발하게 교환되었고 다시 이 물품들이 일본으로 건너가 진귀한 물건들과 거래되며 거대한 무역 네트워크를 형성했습니다.
장보고의 무역망은 국경을 초월하여 광범위하게 확장되었습니다. 그는 중국 산둥반도와 장수성 일대에 신라방, 신라촌 같은 신라인 거주지를 건설하여 현지에서 신라인들의 정착과 무역활동을 적극적으로 지원했습니다. 또한 일본에도 중요한 교역 거점을 마련하여 활발한 경제적, 문화적 교류를 이어나갔습니다. 그의 무역선은 저 멀리 아라비아 상인들과도 직접 교류하며 서역의 진귀한 물품과 선진 문물을 신라에 들여왔습니다. 이는 당시 신라가 세계와 소통하는 중요한 통로가 되었음을 의미합니다. 장보고는 단순히 개인적인 부를 축적한 상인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동북아시아의 바닷길을 평화롭게 만들고 상업활동을 활성화시킨 해상 실크로드의 진정한 개척자였으며 해양 경제를 기반으로 동방의 새로운 해양 제국을 건설한 진정한 해상왕이었습니다. 그의 막대한 자본력과 압도적인 군사력은 신라 왕실조차도 무시할 수 없는 수준에 이르렀고, 그는 명실상부한 동북아시아 해상의 최고 권력자로 부상했습니다. 이처럼 장보고는 군사, 경제, 외교의 모든 면에서 시대를 앞서가는 통찰력과 실행력을 보여주며 동북아시아의 역사를 새롭게 써내려갔습니다. 막강한 경제력과 군사력을 기반으로 승승장구하던 장보고는 이제 신라의 정치에도 깊숙이 관여하게 됩니다. 당시 신라 왕실은 왕위 계승을 둘러싼 권력 다툼과 귀족들의 암투로 극심한 혼란에 빠져 있었습니다. 이러한 혼란을 잠재우고 새로운 질서를 세우기 위해 장보고는 김우징이라는 인물을 적극적으로 지지하며 반란을 일으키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그의 지원 덕분에 김우징은 새로운 왕, 즉 신무왕으로 등극할 수 있었습니다. 신무왕은 장보고의 혁혁한 공을 치하하며 그에 대한 보답으로 자신의 딸을 장보고의 아들과 혼인시켜 왕비로 맞이하겠다는 파격적인 약속을 합니다. 이는 장보고의 위상을 최고조로 끌어올리는 동시에 그의 가문이 왕실과 직접적으로 연결되는 기회를 제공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약속은 신라의 오랜 전통과 기득권을 지켜온 진골 귀족들에게는 매우 위협적으로 다가왔습니다. 그들은 장보고의 비대해진 세력을 경계하고 평민 출신인 그의 딸이 왕비가 되는 것을 격렬히 반대했습니다. 결국 신무왕의 다음 왕인 문성왕은 진골 귀족들의 반대에 밀려 약속을 저버렸고 장보고의 딸을 왕비로 맞이하겠다는 약속은 끝내 지켜지지 않았습니다. 이에 깊은 실망과 분노를 느낀 장보고는 결국 반란을 도모하게 됩니다. 그러나 그의 반란은 시작도 전에 비극적으로 막을 내립니다. 문성왕 팔 년 팔백사십육 년 문성왕의 사주를 받은 염장이라는 자객이 청해진으로 잠입하여 장보고를 암살했습니다. 불꽃처럼 타오르던 그의 위대한 삶은 너무나 허무하고 안타깝게 막을 내리고 말았습니다.
이로써 동북아시아 해상을 호령하던 해상왕의 시대는 막을 내렸습니다. 장보고의 갑작스러운 죽음은 한 시대의 종말을 의미했습니다. 그의 사후, 그가 피땀 흘려 건설했던 청해진은 곧 폐쇄되었고 신라는 해상 무역의 주도권을 완전히 잃어버리고 쇠락의 길로 접어들게 됩니다. 그의 이름은 한동안 역사 속에서 잊혀지고 제대로 평가받지 못했지만 오늘날 우리는 그가 남긴 위대한 유산과 업적을 재조명하고 있습니다. 장보고는 동아시아 삼국 신라, 당, 일본의 역사서에 모두 기록된 유일한 인물로 이는 그의 활약이 얼마나 지대했는지를 증명합니다. 미천한 평민 출신임에도 불구하고 거대한 해양제국을 건설하고 동북아시아 해상 질서를 재편한 그의 업적은 역사상 유례를 찾아보기 힘든 위대한 성취였습니다. 미국의 저명한 동양사학자 라이샤워 교수는 그를 해양상업제국의 위대한 무역왕이라 칭하며 그의 선구적인 활약을 높이 평가했습니다. 장보고의 꿈은 비록 비극적으로 끝났지만 그가 남긴 도전과 개척의 정신, 그리고 평화로운 해상 무역을 통해 번영을 이루고자 했던 비전은 오늘날 우리에게도 깊은 울림을 전하고 있습니다. 그는 단순한 군인이나 상인이 아니라 시대를 앞서간 진정한 해양 개척자이자 비저너리였습니다. 바다는 오늘도 그를 기억합니다. 완도 앞바다를 비롯한 드넓은 동북아시아의 푸른 바다는 한때 세상의 모든 물길을 품었던 해상왕 장보고의 거대한 꿈과 열정이 펼쳐졌던 무대였습니다. 그의 거대한 꿈이 좌절되었음에도 불구하고 그가 남긴 위대한 유산은 오늘날까지도 우리에게 끊임없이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지금도 변함없이 우리 앞에 펼쳐져 있는 푸른 바다는 장보고라는 위대한 영웅의 전설을 영원히 기억하며 그의 불굴의 정신을 우리에게 속삭이는 듯합니다. 우리는 그의 삶을 통해 한계를 뛰어넘는 용기, 그리고 더 나은 세상을 향한 끊임없는 도전을 배울 수 있습니다. 장보고는 단순히 과거의 인물이 아니라 현재와 미래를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중요한 메시지를 던지는 영원한 해상 영웅으로 기억될 것입니다. 그의 이야기는 역사의 파도 속에서 영원히 빛날 것입니다. 여러분은 장보고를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으로 더 많은 분들이 이 진실을 알 수 있도록 함께 해주세요. 다음 시간에는 더욱 흥미로운 내용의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